안녕하세요, 네이처낙입니다. 제노블레이드 결정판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현재 있는 위치에서 점프는 불가능하고요. 길 따라서 절로 어, 이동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가보도록 하죠. 길 그렇게 멀어 보이진 않는데, 아, 공간이 좀 이상하네. 여기로 들어가는 거군요. 제오 동맥관 지구라고 하는 새로운 로케이션. 어디 한번 돌아봅시다. 오케이. 밑에 내려가면 뭐야? 점프. 네임드 몬스터 있나요? 있어.
行くわよ。
음, 우파 약합니다. 약해요, 약해. 역시 우파들은 약해요. 그리고 아까 여기에 뭐 아이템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오케이. 발견. 채집할 게 있네요. 체크. 음, 위키피디아, 갈렉피디아 잘 챙겨지고 있니? 오케이. 잘 모아지고 있군요. 음, 여기 뭐 별거 없어 보이긴 하는데, 손목 관절부 새로운 랜드마크. 자, 낙하 후에 쭉 갑니다. 어우, 높기도 하다. 천구백밖에 안 달아? 저기 왠지
あ、
どうしたの？
何か聞こえる。
何？何も聞こえないけど。
多分僕らには聞こえない音なんだ。
低い音。周りにいくつも。気をつけて、何かいる。
二人とも止まるもん。リキ、お腹が減っちゃったもん。それにすんごく眠いもん。ここで少し休まないともう動けないんだもん。
うん、仕方ないやつだな。わかったよ、少し休んでいこう。メリアもいいか。
私は構わない。
じゃあ決まりだもん。
ふん、これは？
勇者リキは大格闘の末に魚を倒したんだもん。焼くとうまうまだからダンバン食べるも
休まないと動けないんじゃなかったのか？
ん。うん、動けなかったもん。でもお腹も減っちゃってたんだもん。
ふん、いいとこあるじゃないか。
うん、何のことだもん。
隠すなよ。ずいぶん疲れてたみたいだからな、メリア。自分のために休むなんて認めるような子じゃない。だからだろ。なかなかうまい魚だった。こんな不気味な土地でも魚は魚なんだな。
そうか、うまうまだったかも。リキも取ってきた甲斐があっただもん。
ああ、ありがとうよ。
疲れてたのメリアちゃんだけじゃないもん。ランバンもなんだか悲しい目してたもん。
なんだよ、お前にまでそう見えてたか？
悲しいことリキに言ってみるもん。リキ、聞いてやるんだもん。何しろリキは伝説の勇者だもん。
それは関係ないだろう。まあ、だが、せっかくだから聞いてくれるか。
いいもん、言ってみるもん。
俺の妹、フィオルンって言うんだが。
知ってるもん。銀色の鎧着てたもん。シュルク、その子を追っかけて飛び込んでたもん。
ああ、シュルクとフィオルン。お互い好意は抱いてるはずなんだが、あいつらまだガキなんだろうな。これがどうにも煮え切らないっていうか、見ていてまどろっこしくてさ。
うんうん。リキにもわかるもん。
まあそんなのはどこにでもある話だったんだ。だがフィオルンがああなってしまっては。
シュルクのこと忘れてたもん。ダンバンのことも忘れてたもん。
ああ。だがそれでもシュルクはフィオルンを救うことは諦めないだろう。俺としちゃ嬉しいことなんだが、シュルクに申し訳なくてな。
ダンバン、見ててやれも。
え？
シュルクのこと見ててやれも。フィオルンのことも見ててやれも。親にできることはその程度だもん。違った。ダンバンは親じゃなかったもん。
まあ、兄貴だからな。
でも同じだもん。見ててくれる人がいる。それだけで頑張れることあるんだもん。
なるほどな。にしても、お前からそんな風に教えられることがあるなんて思わなかったぜ。
リキ、子供いっぱいいっぱい育てたもん。そんで、いっぱいいっぱい送り出したんだもん。バカにしちゃダメもん。
まったくだ。すまなかった。
<laughs>
シュルクたち、この辺りにはいないようだな。
そうか。みんな無事だといいんだが。
きっと無事だもん。あいつら強いもん。
リキの言う通りだ。問題はいつになったらシュルクたちと巡り合えるかということだ。
みんな同じ方向に落ちてきたんだからな。そう遠くにいるはずはないんだが。
二人とも見るもん。昨日探検してた時に発見したんだもん。
うん。このパイプを抜ければ先に進めそうだな。
行ってみるもん。リキの勘ではこの先にシュルクたちがいるんだもん。
勘？ノポン族の勘を信じてみるのも悪くないか。
そうだな。さあ、出発しよう。
다른 파티로 또 변경이 됐습니다. 아까 무슨 말을 하려고 했는지 까먹었는데. 우리 파티장은 리키가 가도록 하죠. 가장 연장자라고 해야 되나요? 멜리아가 더 연장자 아니야? 멜리아 연령 팔십팔 세입니다. <laughs> 사십 세. 자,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나요? 어, 목표로 하는 포인트는 똑같네요. 이 근처에서 아까 그거 한 것 뿐이지. 그래서 여기 인연 토크가 있는데, 어, 지금 확인되네요. 음, 밑에 거 전부 다 안 좋은 것 같네요. 생선구이를 맛있게 먹은 것 같군요. 자, 다음 이쪽으로 좀 가보도록 하죠. 물 쪽에 뭐가 있는지. 근데 여기는 저기 위치가 어디야? 기신계라고는 하는데 바다가 있는 거 보니까는 완전하게 귀신이나 거신 밖으로 내려온 거죠? 저기 위에 보니까 귀신 있네. 위쪽 보면 거신 있겠네요? 아, 여기서 보이진 않는구나. 못 지나가고 일로만 지나갈 수 있겠군요. 그래서 이쪽으로. 아, 또 합류할 것 같다, 금방. 저쪽에 퀘스트 던진 거 보니까 여기가 새로운 무슨 마을 같은 것 같아요. 대충 아까 뒷모습을 봤을 때는 음, 기계? 아니면 물고기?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피오른처럼 기계화된 인간들이 도망가서 이쪽에 있거나 아니면은 여기 살고 있는 새로운 인간들? 물고기형 인간. 음, 정확히 모르겠지만 가보면 알겠죠? 일단 들어가 보죠. 바로 앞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네요.
こんなところに村が。
メリア、
シュルク！
みんな！
お前たち無事だったか。
ええ。それにフィオルンも。
お兄ちゃん。
フィオルン、思い出してくれたのか。
うん。心配かけてごめんね。
いいんだ、生きていてくれただけで。
お兄ちゃん。
あれがお前の幼なじみか。
うん。
よかったな、無事に会えて。
ありがとう。みんなのおかげだよ。
だがみんななんでこんな村に。いや、そもそもこの村は。あっ。
助けてもらったんだ。ここの人たちにね。
驚くのも無理ないわね。私たちはマシーナ。鬼神界で暮らす人間です。
マシーナ、それって。
聞きたいことはたくさんある。そんな様子ね。でもまずは私たちの街を見て回ったら、きっといろんなことがわかると思うわ。話はその後。私はあの建物、ジャンクスの前で待ってるから。
자, 드디어 풀 파티가 되었군요. Quest complete. 마시나라고 했는데 마키나라고 하라. 바깥 세상으로 나가고 싶어요. 콜로니 식스에 가고 싶은가 보군. 만나자마자 어필을 하다니.
何か用か？
자, 구입 뭐가 되죠? 오, 이글이기다 뭐. 상급. 일단 있는 도구는 다 샀어요. 어, 장비를 한번 확인을 해보고 싶어서. 아, 이게 틀리구나. 공격 보조 파츠, 공격 보조 커스텀 파츠, 마키나 홈스의 신체 구조를 재현해. 디자인이 틀려? 디자인 완전 똑같은데? 저거를 확인해 보려면은 어, 아마 좀 써봐야 되지 않나 싶어요. 귀신 싼 거. 허허. 아, 등이 바뀌는 거구나. 아니, 망할 놈들. <laughs> 허리가, 허리가 다리 끝까지고, 다리라고 써있는 게 등이잖아. <laughs> 이러면 이제 당연히 몰아보지. 자, 이 새로운 도시에 온 김에, 어, 복장을 좀 바꿔봤어요. 오리온 시리즈로 바꿨습니다만 피오른만 해당 계열의 복장이 없군요. 어, 로봇이라 그런지. 약간 뭐랄까요, 이국적인 풍이 됐다고 하나요? 어, 리키를 보면 알 수 있죠. 전혀 다른 <laughs> 캐릭터가 됐다는 걸. 자, 동네 한번 둘러보도록 하죠. 우선 여기 말 걸었고, 어, 얘도 네임드네.
ようこそ。
음, 성장이 멈췄더라. 그리고 입구 앞에도 한 명 있네요. 오, 천 살이나 넘었어. 나이 많기도 하다.
何？
이 동네에는 사람들이 나이가 좀 많아 보이는데 바깥에도 두 명 있거든요.
ようこそ。
생선 닮긴 했는데 피부색이 좀 달라요. 매장이 즐거워. 음, 미쳐가고 있구나. 나이 한번 봐볼까, 저쪽에? 인간 계열은 평균 나이가 이제 사람이랑 똑같고요. 콜론이 똑같고, 노포는 굉장히 다양한데, 한, 뭐라고 하죠? 사람 나이랑 비슷하긴 한데 그 신선 나이가 구천구백구십구 살이에요. 어딨냐? 네, 여기 있네요. 노폰선이 구천구백구십구 살. 그리고 엘트 하이엔터, 음, 엘트 지방 쪽, 어, 하이엘트 사람들이 백십오 세, 이백 세, 삼백 세, 삼백오십 세 이거 굉장히 나이 많은 사람이죠. 최-, 거의 최대한 사백까지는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 뭐라고 하죠? 사분의 일 정도? 해, 계산, 네 배 정도 계산해야 될 것 같아요. 인간 나이에. 근데 팔십팔을 사로 나누어도 와우, 스물두 살이라는 거잖아요. 어쨌든 나이 많습니다. 여기는 평균이 무슨 프로토스야. 오천 살. <laughs> 하이엔터보다 공이 하나 더 많네. 와, 사람이 저렇게 살면은 백 배를 저렇게 더 살면은 지루하지 않을까요? 음, 퀘스트 준다. 말 걸었더니.
ようこそ。
아, 문 부품을 필요하는 게 홈스 쪽이 아니고 이쪽이었구나. 오케이. 그것 좀 구할 수 있죠 뭐. 자, 다음 이쪽에. 근데 인구가 많진 않네 여기 생각보다.
何？
오, 또 떠나고 싶어하는 캐릭터 한 명. 어, 홈스가 또 있다고 하네요. 정크스 발견. 아, 인연 많이 필요로 하네. 우악!
ようこそ。
음, 이쪽도 귀신병이랑은 싸우고 있나 보군요. 다음 이쪽에도 한 명 있네요. 홍어.
やあ。
할아버지야? 애야? 뭘 타고 있는 거야? 신기하다. 동네 종 잡을 수가 없어. 외, 약간 외계종족 필이 나는군요, 느낌이. 음, 일단 말은 다 들어봤으니 저쪽에 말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올라가?
이럴 땐 간단하게 버프.
やあ。
あんたたちは機神兵なのか。
そうとも言えるし、そうでないとも言えるわね。あなた方が機神兵と呼ぶ兵器は、私たちの文明が作り出したものであることは事実です。ですが、私たちのこの体は鬼神から生まれたもの。あなた方の尺度で言うなら同じ機械ということになるわね。
鬼神から生まれた機械生命みたいなものか。
私たちから見れば、あなた方は巨神から生まれた有機生命体となるのだけどね。
巨神から生まれた生命と鬼神から生まれた生命か。鬼神界にも僕らと同じような人たちがいたなんて。
なぜあんたたちは巨神界を蹂躙する。我々が何をしたというのか。
気持ちはわかるけど、話は最後まで聞くものよ、ホムスの御人よ。
お兄ちゃん、少し話を聞いてあげて。
しかしな。
この人たちは悪い人じゃないわ。
フィオルン？
具合が悪そうね。
ええ、彼女この体になってから調子があまり良くないんです。でも正直どうしていいかわからなくて。
この体ってまさか。そういうことはもっと早く言うものよ。
大丈夫です、私。
黙って。私はここで医者をやっているの。安心なさい。あなたの体については専門家よ。やっぱりフェイスのユニットとして改造されたのね。これはあちこち機能不全を起こしてるわね。彼女は私のラボで預かります。話の続きは佐藤さから。このジャンクスの中であなた方を待っています。
俺たちを？
では後ほど。
シルク。
フィオルン。
私もついてくわ。心配しないで。
うん。
두 명 일단 빠졌네요. 갑시다. 위에는 뭐가 있니? 아, 여기 있어.
えい、ほい、あらやった。
何？
やあ。
はい。
어, 퀘스트 있어. 약재 재료를 필요로 하는군요. 오케이. <laughs> 귀엽게 생겼네. <laughs> 개인적으로 느끼는 건데요. 저거 사람들 다른 캐릭터는 이동 모션이 좀 약간 어, 좀 개판인데 요 폰만큼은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일단 <laughs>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あっ、でけえ。
<laughs> その驚く顔を見るのが趣味でな。
我々を待っていたと聞いたが。
その通り、お待ち申していた。ある願いを叶えてもらうために。
ある願い？
その前に一つ、その少年の持っている剣、それはモナドかな。
はい。
ならば大剣の要塞が崩落したのもお主たちが。
ああ、あのエギルって野郎にとどめを刺せなかったのが心残りだがな。
エギル。
知っているのか？奴は自身を鬼神界名手と言っていたが。
お主たちの戦ったエギルは我々の腹から。わしの息子なのだ。
何？
そしてお主たちへの願いはそのエギルに関すること。エギルを葬ってほしいのだ。